자, 심청전 마지막 열한 번째 맹인잔치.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이때 심왕비는 여러 날 동안 맹인잔치를 열면서 그날 그날 맹인 명단을 들여다 놓고 아무리 보아도 심시성을 가진 맹인이 없어 혼자 탄식하였다. 잔치를 연 까닭은 아버님을 뵙자는 것인데 어찌하여 못 오시는가? 내가 인당수에 빠져 죽은 줄로만 아시고 애통하여 돌아가셨는가? 아니면 몽은사 부처님이 영험하여 그 사이에 눈을 뜨셨는가? 오늘 잔치가 마지막인데 어찌하면 만나 뵐까? 왕비가 몸소 나가 뒷동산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맹인 잔치를 구경하는데 풍악도 좋고 음식도 풍성하였다. 그날 잔치가 다 끝나갈 즈음 왕비는 맹인 명단을 들여오라고 하여 한 사람씩 불러 옷 한 벌씩을 내어주었다. 맹인들이 모두 감사표를, 감사를 표하고 물러나는데 명단에 들지 못한 맹인 하나가 우두커니 서 있었다. 왕비가 이상하게 여겨 상궁에게 물었다. 저 사람은 누구신가요? 심봉사는 상궁이 다가와 그 까닭을 묻자 덜컥 겁이 났다. 저는 집이 없이 돌아다니는 처지라 어느 고을에 산다고 할 수가 없어서 명단에 들지도 못하고 여기까지 제 발로 찾아왔습니다. 왕비가 반가워하면서 가까이 들라 하니 상궁이 심봉사의 손을 이끌고 들어왔다. 심봉사는 무슨 영문인 줄도 모르고 더듬거리는 걸음으로 들어가서 벌벌 떨며 계단 아래 머리를 조아리고 섰다. 왕비가 자세히 보니 심봉사의 얼굴은 몰라볼 만큼 변해 있었다. 얼굴 생김은 아버지가 분명한 것 같은데 머리는 허옇게 새고 눈가며 이마며 볼에 주름이 가득하였다. 왕비는 놀라고 다급한 마음에도 분명하게 알아보느라고 초라하기 이를 데 없이 서서 벌벌 떠는 심봉사에게 물었다. 처자는 있으신가요? 그 말을 듣자마자 간이 덜컥 내려앉은 심봉사는 바닥에 털썩 무릎을 꿇고 엎드려 눈물을 흘리며 여쭈었다. 여러 해 전에 아내를 잃고 어린 딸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눈을 띄운다고 쌀 삼백 석의 몸을 팔아 인당수의 재물로 빠져 죽었습니다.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만 잃었사오니 자식을 팔아먹은 큰 죄인을 죽여주소서. 왕비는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눈물을 흘리며 버선발로 우르르 뛰어나와 아버지를 덥석 끌어안았다. 아이고 아버지! 한번 불러보고는 인당수에 죽으러 갈 때처럼 말문이 막혀 더 말을 잇지 못한다. 심봉사는 느닷없이 아버지라는 말을 듣자 상대가 왕후인지 궁녀인지 구경하, 구경하던 사람인지를 모르는지라 먼 눈만 희번덕거렸다. 아버지라니 누가 널더러 아버지래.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무남동녀 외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벌써 삼 년이오. 누가 날더러 아버지라는 것이오. 아이고 아버지, 아직도 눈을 못 뜨셨소. 제가 바로 인당수에 빠져 죽은 청이여요 아버지. 제발 눈을 떠서 아버지 앞에 있는 청이를 보소서. 심봉사는 깜짝 놀라 도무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 이게 웬 말이냐. 우리 청이가 살아있다니. 이것이 꿈이냐 생시냐. 죽은 우리 청이가 살아오다니. 어디 내 딸 얼굴 좀 보자. 왕비는 어쩔 줄 몰라 이리 두리번 저리 두리번 하는 아버지를 보고 더욱 슬피 울며 매달렸다. 에고 아버지, 제 효성이 부족하여 제 몸은 살아나고 아버지는 눈을 못 떴으니 제가 다시 죽어서 옥황상제께 호소하여 아버지 눈을 띄우리다. 아버지. <laughs> 또 죽다니. 그놈의 죽는다는 소리를 내 듣는 데서 또 한단 말이냐. 내 딸이 살아있다니 눈 못 떠도 한이 없다. 죽지 마라, 죽지 마. 내 딸 청아, 죽지 마라. 에고 답답하구나. 제발 이놈의 눈을 좀 뜨자. 죽어서 살아 돌아온, 죽었다 살아 돌아온 내 딸 청이 얼굴 좀 보자. 아! 이때 뜻밖의 두 눈에서 두둑 딱지 떨어지는 소리가 나면서 눈이 활짝 떠졌다. 무슨 큰 구경거리라도 있는가 하고 주위에 가득 모여든 맹인들도 심봉사 눈 뜨는 소리에 한순간에 다 같이 눈을 떴다. 사흘 동안의 잔치에 먼저 왔다 간 맹인들도 저희 집에서 눈을 뜨고 미처 당도하지 못한 맹인들도 길 위에서 눈을 떴다. 서서 뜨는 사람, 앉아서 뜨는 사람, 울다 뜨는 사람, 웃다 뜨는 사람, 일하다 뜨는 사람, 놀다 뜨는 사람, 자다 뜨는 사람, 깨서 뜨는 사람, 재채기하다 뜨는 사람, 코 풀다 뜨는 사람, 온 나라의 맹인들이 뺑덕이네 꿰어 달아난 황봉사만 빼고 모두 다 눈을 활짝 떴다. 심봉사는 죽었다 살아온 청이가 하도 반가워서 눈을 뜨기는 떴는데 막상 뜨고 보니 왕비와 궁녀들 사이에서 자기 딸이 누구인지 알 수가 없었다. 자식이라고는 하지만 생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것이다. 한참을 두리번거리다 보니 심봉사 앞에 휘황하게 차려입은 왕비가 서 있다. 딸이라고는 하니 딸인지 알지 생판 처음 보는 얼굴인데다 보통 사람은 곁에도 갈 수 없는 국모였다. 한참을 꿈을 꾸고 있는 것이 아닌가 멀뚱멀뚱 서있던 눈뜬 심봉사가 갑자기 무릎을 탁 쳤다. 옳지, 이제야 알겠구나. 이제 알겠어. 내 딸을 낳기 전에 곽씨 부인과 함께 꾼 꿈속에서 본 얼굴이 바로 이 얼굴이구나. 분명 내 딸이로구나. 이것이 꿈이냐 생시냐. 꿈이면 깨지 말고 생시면 어디 내 딸 얼굴 좀 보자. 구중궁궐 깊은 곳에 높이 높이 된 내 딸 좀 자세히 보자. 그러고는 지팡이를 휙 내던지며 지팡이 너도 참 고생 많았다. 이제 나도 눈을 떴으니 너 갈 대로 가거라 하고 좋아서 덩실덩실 춤을 추며 노래하였다.
얼씨구나 절씨구 지화자 좋을시구 어두운 눈을 다시 뜨고 보니 깜깜한 방 안에 불을 켠 듯 반갑구나. 얼씨구 절씨구 어화 사람들아, 아들 낳기 힘쓰지 말고 딸 낳기를 힘쓰시오. 얼씨구나 절씨구 죽은 내 딸 청이를 다시 보니 양귀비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왔는가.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아무리 보아도 내 딸 청이로구나. 얼씨구 절씨구 딸 덕으로 어두운 눈을 뜨니 해와 달이 다시 밝아 더욱 좋구나. 얼씨구나 절씨구 태평 세월 다시 보니 얼씨구나 좋을시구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잔치에 참례한 수많은 맹인들도 좋아라 덩실덩실 더불어 춤을 춘다. 지화자 좋을시고 얼씨구나 좋구나 깜깜한 눈을 뜨니 이덕이 뉘덕이냐 높으신 심왕 위에 뜬 덕일세 얼씨구나 절씨구 지화자 좋네. 그날로 임금은 심봉사에게 예복을 입혀 임금과 신하의 예로 인사를 하고 다시 내전으로 들게 하여 여러 해 쌓인 부녀간의 회포를 풀게 하였다. 임금은 심학규를 부원군으로 봉하고 도화동 사람들에게는 부역을 면제하여 주고 많은 재물을 상으로 내렸다. 또한 황봉사와 뺑덕이네는 즉시 잡아들여 엄하게 꾸짖고 벌하였다. 온 나라의 백성들은 임금과 왕비의 덕을 칭송하며 곳곳에서 춤추고 노래하였다. 심청전 끝. 끝입니다. 다 읽었어요. 재밌으셨습니까?